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쭈입니다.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요셉 삼 탄. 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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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셉은 너무 재밌어요. 재밌다 재밌다 너무 재밌다 너무나도 재밌다. 그렇습니다. 요셉은 너무 재밌습니다. 자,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맵은 레오의 기억에서 시작하고요. 와, 근데 이거 피해검 스킨 진짜 너무 멋있다. 자, 쓰리, 투, 원, 지금 미닛. 찰칵 찰칵 아 찰칵. 야, 아프잖아. 너 잔상 때려버릴 거야. 수고. 너 잔상, 너 때문에 벌 받는다 얘. 너 잘못이잖아. 그리고 나는 네가 어디로 갈지 다 예측이 돼. 너 참 멀리도 갔구나. 확인. 여기 있다. 자, 이명 떴죠? 사라졌다. 여기 이 층이다. 얘 백 퍼센트 이 층이에요. 아, 까비. 아, 진짜 까비.
어디 갔지? 이 층에 있을 건데? 없네? Oh my God. 자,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어요. 자, 어떻게 하느냐 하면 공을 때립시다. 와, 에바다 이거 진짜. 이거 큰일 났어요. 아, 기다려 기다려. 아직 때가 아니야. 와, 여기 끝났네 도끼였어? 와, 진짜 심각한데? 야, 심각한데? 아, 진짜 너무 심각한데? 아, 얘네 뭐야? 아, 이거 졌다 이건. 야, 게임 한 판은 그냥 날렸네. 이게 처음에 색처, 색적을 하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 야, 진짜 어디냐? 자, 어딘지 알았어. 자, 게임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제가 진짜 레전드가 뭔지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까 돌아갔잖아요. 그러면 열로 가줍니다. 자, 그럼 이 샤먼 녀석이 있죠? 자, 셋 다 안 칠 거예요. 자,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하면 바로 아, 에바다 이거. 제발! 나이스! 이거 진짜 다진 게임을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 못 이길 것 같죠? 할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상황이 좀 어렵긴 한데요. 예, 괜찮습니다.
야! 찰칵. 자, 빠르게 앉히고. 예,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드각. 하지만 내가 여기서 너를 잡는다면 얘기가 달라지죠? 아, 이거 자꾸 내가 그냥 들어가게 해가지고. 자식 똑똑한데? 견제. 자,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아, 에바다 졌다 이거. 야, 다 왔잖아. 아, 다 왔잖아. 아, 에바다 에바다.
야, 이게 안 돼? 진짜 제오, 씨. 친구. 아. 완전 빡빡. 자, 이렇게 해주고. 와. 아, 나갔네요, 쟤네. 나가라고 해요, 그냥. 어, 뭐야. 만료 끝났네? 야, 나가! 나가라고. 찰칵. 아, 아깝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 삼 탄이었습니다.